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는 오랫동안 거친 리그라는 낙인이 따라붙었습니다. 유럽이나 아시아 리그에 비해 기술적인 세련미는 부족하지만 몸싸움과 극도의 피지컬을 앞세운 경기 양상은 늘 화제의 중심이었습니다. 이탈리아의 전설 안드레아 피를로가 은퇴 직후 엠엘에스는 너무 많이 뛰고 너무 적게 축구한다라고 직설적으로 비판했던 장면은 지금도 팬들 사이에서 회자됩니다. 실제로 MLS 규정집에는 physical misconduct라는 항목이 세세하게 규정돼 있을 정도로 충돌과 난투는 일상처럼 일어났습니다. 실제로 몇 달 전에도 엘에이에프씨와 샌디에이고 경기 이후 관중석에서 대규모 몸싸움이 벌어졌고 인터 마이애미와 시애틀 사운더스의 경기에서는 메시조차 폭력적인 장면 앞에서 말리지 않고 외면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미국식 축구 문화는 결국 격투에 가깝다라는 자조적인 평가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이런 분위기는 구단과 선수들에게도 깊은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엘에이에프씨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손흥민이 합류하기 전 구단은 성적 부진과 불화로 인해 어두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경기에서 도발을 받으면 즉각 맞받아쳤고 그 감정은 경기 종료 후까지 이어져 선수들의 이미지마저 흐려졌습니다. 라커룸은 침묵으로 가득했고 훈련장에는 웃음소리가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이런 모습은 엠엘에스의 일상적 풍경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하지만 이 단조로운 풍경은 어느 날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바로 엘에이에프씨와 세인트루이스의 맞대결에서 터진 한 장면 때문입니다. 경기 막판 엘에이에프씨가 삼 영으로 크게 앞서 있던 상황에서 세인트루이스 공격수 조안 클라우스가 갑자기 상대 미드필더 초니에르를 거칠게 들이받으며 충돌이 시작된 것입니다. 삽시간에 양팀 선수들이 몰려들었고 그라운드 한복판은 언제 폭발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팽팽한 긴장으로 얼어붙었습니다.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결국 대규모 몸싸움으로 번지기 마련입니다. 심판이 카드를 꺼내들고 벤치에서 스태프들이 뛰쳐나오고 언론은 다음날 폭력 사태라는 제목을 달며 비판을 쏟아내죠. 팬들 입장에서는 엠엘에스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그러나 결코 반갑지 않은 장면이 또다시 펼쳐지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낯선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가장 먼저 뛰어든 이는 다름 아닌 손흥민이었습니다. 그는 분노에 차서 달려드는 클라우스를 두 손으로 부드럽게 막아 세우며 날카로운 시선 대신 조용한 눈빛으로 마주했습니다. 흥분으로 달아올랐던 클라우스의 눈동자는 서서히 차분해졌고 곧이어 주변 선수들의 움직임도 멈추었습니다. 심판이 제재를 준비하기도 전에 경기장의 공기는 이미 달라져 있었습니다. 이에스피엔 해설진은 이 장면을 두고 손흥민이 엠엘에스의 풍경을 바꾸고 있다. 단순한 몸싸움 중재가 아니다. 리그 전체가 한 선수의 태도와 행동에 반응한 순간이다라고 극찬했습니다. 단 한 명의 선수가 경기의 공기를 송두리째 바꿔놓는 전례 없는 장면이었고 미국 현지 팬들 또한 경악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심판이 말려도 안 되는 싸움을 손흥민은 단 한마디로 끝냈다라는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습니다. 엠엘에스의 뿌리 깊게 자리한 폭력적 문화와 부정적 이미지를 송두리째 흔드는 전환점이자 손흥민이라는 선수가 단순한 골게터가 아니라 리그 문화를 바꾸는 상징적 존재임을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에도 여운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보통 엠엘에스에서 충돌이 발생한 뒤에는 선수들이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거나 서로 눈길조차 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날의 결말은 달랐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자 손흥민은 천천히 그라운드를 걸어나갔고 일부러 방향을 틀어 충돌의 중심에 있었던 조안 클라우스를 찾아갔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이었습니다. 클라우스는 처음에는 멋쩍은 표정이었지만 이내 손흥민을 힘껏 끌어안으며 짧고 진심 어린 제스처를 보였습니다. 마치 오늘 내가 너무 흥분했었다라는 고백처럼 느껴지는 장면이었죠. 손흥민은 그런 클라우스를 따뜻하게 토닥이며 미소로 응답했습니다. 단순히 싸움이 끝난 것이 아니라 분노로 달아올랐던 선수가 존경과 신뢰를 드러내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라운드 위에서 쉽게 볼 수 없는 리더십의 또 다른 표현이기도 했습니다. 흥미로운 장면은 또 있었습니다. 이날 멀티골을 기록하며 활약한 손흥민은 cooling break time 동안 상대팀 홈 서포터석 바로 앞에서 세인트루이스 골키퍼 로만 비르키와 다정하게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경기 도중 그것도 상대팀의 수문장과 긴장을 풀고 웃으며 대화를 나누는 모습은 MLS 팬들에게 낯선 풍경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선수들이 이런 상황에서 거리를 두거나 경계심을 유지하기 마련인데 손흥민은 마치 오래된 친구와 잡담을 나누듯 편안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자신에게 두 번째 골을 허용했던 수비수 알프레도 모랄레스와도 경기 중간 열띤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보였고 첫 골 상황에서 실수를 범했던 티모 바움가르틀 역시 경기 후 손흥민과 친근하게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엠엘에스에서는 상대 선수들 간 교류가 이처럼 자연스럽게 펼쳐지는 장면은 흔치 않습니다. 특히 격렬한 경기 직후라면 더욱더 그렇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앞에서는 달랐습니다. 현지 언론은 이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에스피엔은 물론 지역지와 팬 커뮤니티에서도 손흥민이 엠엘에스의 진정한 엠브이피라는 평가가 쏟아졌습니다. 메시는 여전히 수많은 골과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지만 리그 전체의 공기를 바꾸는 존재감은 손흥민이 유일하다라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이는 단순히 경기력의 문제가 아니라 한 선수가 가진 품격과 태도가 리그의 문화를 뒤흔들고 있음을 의미했습니다. 이 지점에서 손흥민의 독특한 영향력이 드러납니다. 그는 상대마저 존중하게 만드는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격렬하게 맞붙는 순간에도 예의를 잃지 않고 경기가 끝나면 누구보다 먼저 손을 내밀며 상대를 포용합니다. 감정적인 도발에도 쉽게 휘말리지 않고 늘 담담한 표정으로 중심을 잡습니다.
이런 일관된 태도는 시간이 흐를수록 선수들, 심판, 팬들에게까지 신뢰를 심어주었습니다. 엠엘에스는 전통적으로 몸싸움과 충돌이 경기의 일부처럼 여겨지던 리그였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합류 이후 경기장에서 점점 더 자주 다른 그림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선수들은 그와 함께할 때뿐 아니라 그와 맞설 때도 달라진 태도를 보입니다. 이 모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손흥민이라는 인물이 갖고 있는 특유의 리더십이 어떻게 상대를 변화시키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한 스포츠 전문가는 손흥민의 가장 큰 힘은 골이 아니다. 그의 리더십은 전염성이 있다. 그는 자신이 속한 팀뿐 아니라 상대와 리그 전체를 끌어올리는 선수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다시 말해 손흥민은 단순히 뛰어난 공격수가 아니라 경기장 안팎에서 분위기와 질서를 주도하는 상징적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입니다. 손흥민의 MLS 여정이 단순히 한 스타 선수의 활약으로 끝나지 않는 이유는 분명하다. 그는 경기장에서의 기량뿐 아니라 리그와 도시 그리고 팬들의 일상까지 변화시키는 인물이다. 토트넘 시절에도 그는 영국 사회의 아시아 선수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바꾸어 놓았다. 단순히 외국인 공격수가 아니라 클럽의 역사 속에서 당당히 중심에 서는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했기 때문이다. 이제 그 무대가 미국으로 옮겨오면서 비슷한 현상이 또다시 시작되고 있다. 엠엘에스는 오랫동안 세계 최고의 리그들과 비교할 때 성장형 무대라는 평가를 받아왔다. 하지만 손흥민이 등장한 순간 그 서사는 전혀 다른 층위를 가지게 됐다. 그는 경기 한 장면, 인터뷰 한마디, 팬과의 짧은 교감까지 모두가 뉴스가 되는 문화 아이콘이다. 실제로 그의 플레이가 펼쳐지는 주말이면 한국뿐 아니라 일본, 동남아, 심지어 유럽 팬들까지 MLS 중계를 시청한다. 이는 리그가 글로벌 시장에서 새로운 가치를 획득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손흥민이 보여주는 세대 간의 연결이다. 미국 사회에서 축구는 여전히 농구, 미식축구, 야구에 비해 후발주자로 여겨진다. 그러나 이민자 세대, 특히 아시아계와 중남미계 커뮤니티에게는 축구가 뿌리 깊은 스포츠다. 손흥민의 존재는 이러한 문화적 기반을 미국 대중사회와 잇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유니폼을 입은 어린이들은 단순히 한국계나 아시아계에 국한되지 않는다. 미국 전역에서 다양한 배경을 가진 아이들이 손흥민을 따라 뛰고 그의 세리머니를 흉내낸다. 이는 엠엘에스가 단순한 리그를 넘어 세대와 문화를 융합시키는 장으로 발전하고 있음을 상징한다. 물론 손흥민의 MLS 도전은 아직 초입에 불과하다. 하지만 초반부터 보여준 영향력은 이미 리그 역사에 남을 수준이다. 향후 몇 년 동안 그는 경기력은 물론 리그 운영과 마케팅, 그리고 지역사회 프로젝트에까지 직간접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 토트넘에서 지역 아동병원에 기부하며 진심 어린 선행을 이어온 그가 로스앤젤레스라는 다문화 도시에서 또 어떤 변화를 일으킬지 기대가 모인다. 마지막으로 한국 축구 팬들에게 손흥민의 MLS 도전은 새로운 시선의 전환을 의미한다.
우리는 유럽 무대만을 정상으로 여기던 시각에서 벗어나 이제는 글로벌 축구의 다원적 흐름을 인정해야 한다. 손흥민은 그 변화를 스스로 증명하며 한 선수의 커리어가 특정 리그에 한정되지 않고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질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결국 손흥민은 단순히 엠엘에스에서 뛰는 선수가 아니다. 그는 축구라는 스포츠가 가진 보편적 매력 그리고 문화적 힘을 전 세계에 증명하는 대사다. 그의 발끝에서 시작된 한 골, 한 장면이 리그를 넘어 사회와 세대를 변화시키는 흐름으로 이어진다. 이것이 바로 손흥민 효과의 본질이자 앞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가장 큰 이유다.